네, 안녕하세요. 박학기입니다. 예전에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젤리페이지라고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됐고요. 온라인 무제한 독서 콘텐츠 렌탈 서비스라 그래야 되나요? 네, 7월 24일부터 22일부터 24일까지, 오늘 일요일까지죠. 신규 회원 가입하면 유료회 아니라 신규 회원만 가입해도 네이버페이 2,000원을 전원 증정해준다고 하고요. 29일 날 핸드폰으로 온다고 하고, 신규 가입한 20세 이상 회원 대상입니다. 회원 탈퇴 시는 안 되고요. 유효기간 정보 오기재로 인한 재발송은 불가하니까는 휴대폰 번호 잘 기재하면 2,000원짜리 네이버페이 상품권이 오니까 뭐 등록해서 쓰면 되겠죠. 그거는 친구 소개를 해서 무료 회원을 가입시키면은 커피 두 잔을 주고요. 참고로 이벤트 기간에는 7월 31일까지 6개월 동안 9,900원이라고 합니다. 혹시나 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첫 달은 무료고 언제든 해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네, 친구 추천은 5명이 아니라 3명인 듯 보이네요. 1명, 2명 하면 한 잔 들어오고, 세 번째 하면은 또 한 잔 들어오고, 네, 8월 5일 선착순 5,000명 100% 증정이라고 하는데, 네, 이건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은 2,000원 네이버페이 포인트 일반 회원으로 가입하면 되고요. 네, 이벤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